트림할 때 방구 소리, 방구 낄 때 트림 소리. 제 트림 소리는 이런 소리가 나고요. 제 방구 소리는 약간 이런 소리. 너 왜 갸우뚱거려? <laughs> 아, 여기 제 자리, 여기 제, 여기 제 자리인데요.
응? 근데 왜 미냐고?
저 좀 밀게요. 죄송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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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가 지, 님 자리잖아요. 예.
아니,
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그리고 대머리 깎아라 손.
몰리입니다.
맞습니다. 몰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발을 했습니다. 박수! 자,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야, 고놈 참 잘생겼다. 예? 저를 닮아서 잘생긴 거라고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 먹어볼 메뉴는 무엇이냐면 바로바로 명랑핫도그 로제 떡볶이입니다. 저 김치찌개 아니에요? 저번에 제가 로제 떡볶이를 처음으로 먹어봤었는데 그때 굉장히 맛있었거든요. 자, 이번에는 명랑 핫도그, 명량 아니고 명랑 핫도그에서 나온 로제 떡볶이와 명랑 핫도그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핫도그를 시키고 다른 떡볶이를 시키는 게 국룰이었는데 명랑 핫도그에서 떡볶이를 출시했다고 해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음료는 무엇이냐면 소래눈. 오, 씨, 다이엄. 소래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 입안 가득 퍼지는 소나무 한 그루. 마치 제 입에서 솔방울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예, 소래눈 하시고요. 저번에 또 큐 앤 에이 영상 너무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오늘은 밸런스 게임을 해보려고 인스타그램을 통해 질문을 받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적어왔고요. 몰리씨 졸리세요?
배고파?
아, 알겠어. 저 혼자 먹으면 안 되니까 자, 몰리를 위해서 오늘 간식을 새로운 걸 준비해왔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앉아. 하이파이브. <laughs> 다시 하이파이브. 옳지, 잘했어. 이거는 딸기예요, 딸기. 말린 딸기라고 해가지고 가져봤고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어, 달다.
아, 그리고 제가 또 할 말이 있는 게, 그 왜 <laughs> 댓글에 맨날 왜 이 옷만 입고 맨날 왜 이 바지만 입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대체 그 많은 인스타그램 속 옷들은 어디 갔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여기는 집이잖아요. 예. This is my home. This is my hometown. I can't find my pencil. 그렇기 때문에 이 편한 옷을 입는 거고요. 아니, 오케이. 이걸 입고 할 수는 없잖아요. 아니, 그렇다고 이걸 입고 할 수는 없잖아요. 아니, 그렇다고 이걸 입고 할 수 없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편한 옷을 입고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자, 식겠다. 빨리 먹어볼게요. 먼저 전보 핫도그입니다.
술이 미쳤네.
음, 이렇게 먹는 게 국룰이래요. 이러면서 와, 진짜 맛있다. 사람들이 많이 먹는 이유가 있구나. 와. 어휴, 어휴. 어, 아프셨어요? 어휴, 어휴. 죄송합니다. 네. 이게 전에 먹은 그 배떡 로제 떡볶이와 차이가 뭐냐면, 그것은 로제 맛이 좀 더 강했다면 이거는 좀 더 매운맛이 좀 더 강하네요. 이렇게 쏙 오케이 해주고, 뭐라 한 입 달라고요? 아, 어휴, 입에 묻으셨어요. 어휴, 어, 내 손에 묻었네. 단짠 단짠 아시죠? 달고 짠 걸 같이 먹으면 무한대로 먹을 수 있다는 그 맛. 와, 여기 설탕에다가 이걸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와. 자, 그러면 먹으면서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마토 대 토마토마토. 이거는 진짜 밸런스 게임 하면 무조건 나오는 질문인데, 자, 토마토마토 가져오세요. 토마토마토 가져오세요.
모르겠는데.
아, 제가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자, 먼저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토마토와 토입니다. 토마토는 고체고 토는 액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먹기 편한 건 액체, 액체가 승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토맛 대 토마토맛. 그러면 뭐가 승이에요? 토보단 토마토 맛이 맛있으니까. 그러면 토맛이 나는 고체를 먹을 거냐, 토마토 맛이 나는 액체를 마실 거냐, 이 차이인데, 이건 무조건 토마토만, 토맛, 아, 발음 왜 이렇게 힘들어.
토마토 마토.
그 토맛 나는 그 토마토를 먹는다 생각해보세요. 그 이만한 거를 이렇게 막 먹는데 막 그 즙 나오면 그 과즙이라고 하기도 뭐한 그 즙이 그냥 거의 토야. 토맛이 나니까. 근데 토마토맛, 토, 에? 토맛 토마토를 먹을 바에는 토마토맛 토를 마셔버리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그래서 저는 토마토맛 토입니다. 이거 한 입에 불가능? 아니, 쌉 가능. 음! 음! 다음 두 번째 질문. 몰리한테 깨물림 당하기 vs 몰리를 깨물기. 자, 이거는 <laughs> 저는 어떻게 들리냐면, 몰리한테 깨물림 당하기 vs 몰리한테 깨물림 당하기. 제가 몰리를 이렇게 깨물잖아요? 몰리도 성깔이 있어서 깨물어 버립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형아, 내가 언제 그랬어?
와, 지금 카메라 앞이라고 지금 온순한 척 하는 거 봐. 너, 너 그럴 거야? 자, 아무튼 이거는 <laughs> 깨물리고 말겠습니다. 아, 이게 왜 이렇게 다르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때는 내가 분수, 아니 분, 분, 분자, 뭐죠? 분필은 아닐 테고 분홍, 뭐지? 아무튼 여기는 기본 베이스인 떡볶이와 어묵이 들어가 있어. 아, 이게 식감이 다르니까 완전 다른 음식 같아요. 자, 이거 음, that's right. This is the fucking original. 다음 질문. 문과 vs 이과. 이거를 제가 얘기를 한다면 분명 댓글창에 문과 대 이과끼리 싸움이 나겠죠? 저는 그런 걸 바라지 않기 때문에 얘기는 하지 않겠지만 저는 문과입니다. 문과 화이팅! 와우, 이건 거의 뭐 포테킹 후라이드 그거 같은데? 이야. 폭.
이게 원래 여기 안에 치즈가 들어있는데 <laughs> 제가 말하느라 치즈가 다 굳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더 좋아. 다음 질문. 손목에 벽시계 vs 벽에 손목시계. 이거는 아니 손목에 벽시계 들고 다니면 손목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벽에 손목시계. 송강 호되게 혼내기 vs 송강호 되게 혼내기. 이건 인스타에서 한번 했었는데 아무래도 송강호 씨는 저보다 훨씬 형님이시기 때문에 그래도 좀 덜 형님이신 송강님을 좀 혼내도록 하겠습니다. 남녀 사이에 친구는 있다 없다. 이것도 정말 말이 많죠? 근데 저는 무조건 없다. 남녀 사이에 친구 있어요?
그냥 친구도 없어.
왜냐면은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 경우는 어떤 경우냐? 둘 중 한 명이 호감을 가지고 있거나 이성적으로 진짜 매력 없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친구 가능. 그렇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매력이 넘치시기 때문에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다? 그건 있을 수 없죠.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몰리치 왜 이렇게 얌전해요? 오케이, 기다려봐. 앉으시고 옳지. 자, 오늘 굉장히 몰리가 얌전하네요. 오늘도 산책을 열심히 다녀왔기 때문에 어, 맛있게 드시고. 자, 다음 질문. 사이다 vs 콜라. 저는 머리까지 시원해지는 느낌 소래눈. 시리얼이 먼저냐 우유가 먼저냐. 이거는 무조건 시리얼이 먼저다. 왜냐면은 생각해보세요. 시리얼을 먼저 담아야 내가 먹을 수 있는 양이 얼마인지 정확히 정량을 먹을 수 있습니다. 우유를 이렇게 쭈루룩 달잖아요? 시리얼이 붕 떠요. 그래서 되게 조금 담았는데 많이 들어간 것처럼 보여. 그렇기 때문에 정량을 먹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리얼 먼저 넣어야 된다. 트림할 때 방구 소리, 방구 낄 때 트림 소리. 제 트림 소리는 이런 소리가 나고요. 제 방구 소리는 약간 이런 소리. 너 왜 개웃동거려? <laughs> 자주 듣던 소리잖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트림할 때 방구 소리로 갈게요. 손톱 짧게 깎기 vs 여유있게 깎기. 저는 항상 말씀드렸지만 손톱이 항상 엄청 얇게 자릅니다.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은 손톱이 길잖아요. 그 키보드에 눌려지는 그 키감이 달라요. 인정? 오케이, 인정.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짧게 깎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프로게이머의 그런 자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어, 이제 하나 남았어. 너무 아쉽습니다. 음, 근데 이렇게 보니까 몰리 약간 몸통이 명랑 핫도그 같네요. 눈에는 저번에 다시마 있더니 몸통은 명랑 핫도그가 따로 없네요. 명랑한 강아지. 이제 질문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항문에 이빨이 나면 치과, 올 항문외과. <laughs> 아니, 먹방 하는데 <laughs> 이런 질문은 좀, 예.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정리해드릴 수 있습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무조건 항문외과에 가야 돼요. 왜냐하면 항문에 이빨이 난 거지 이빨에 항문이 난 게 아니잖아요. 어우, 예, 상당히 더러운데 우리가 피부에 뭐가 나면 피부과, 귀에 염증이 나면 이비인후과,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문에 이빨이 나면 항문외과를 가셔야 됩니다. 근데 항문에 이빨이 나면 똥 되게 잘 커. 마지막 질문. 다른 사람 속옷 입기 대 다른 사람 칫솔 쓰기. 아우 씨. 아니 제가 분명 먹방하면서 할 <laughs> 밸런스 게임 해달라 그랬는데 내가 봤을 때 일부러 그런 거야. 예. 자, 또 이것도 굳이 굳이 한번 고르자면 속옷에는 이제 세, 소변을 볼 때나 대변을 볼 때 이게 잘 안 닦으면 거기에 좀 묻는. 자, 이거를 왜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칫솔 쓸게요. 그래도 똥꼬에 들어간 것보단 입에 들어간 게 훨씬 낫다. 이렇게 오늘 질문 마무리됐고요. 이거 마지막 한 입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퐁당 잉. 젓가락이 세 개? 삼도류 가볼게요. 삼도류. 어. 까불지 않겠습니다. 네. 따봉스. 자, 오늘 이렇게 명랑 핫도그와 로제 떡볶이 먹방을 해봤고요. 또 그리고 간단하게 밸런스 게임. 어우 어우, 예, 트림 죄송합니다. 예. 자, <laughs> 밸런스 게임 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옷 뭐냐고요? 아니 하도 옷이 없냐고 <laughs> 말하시길래 예, 그냥 한번 입어봤습니다. <laughs> 어때요? 좀 멋있죠? 이런 게 이제 락시크 저번에 말씀드린 와와와 어땠어?
놀아주기 힘들다.
자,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몰리랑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애니. <laughs> 깼어?